네, 안녕하십니까. 최인원입니다. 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어, 저번 주에 이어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죽기 전에 후회하지 않기 위해 필요한 EFT, 예. 예. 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어, 저번에 서론 얘기했고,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시간에 뭐 가장 많이 후회하는 첫 번째 했고, 그 다음 시간에 에, 두 번째 거 얘기했고, 오늘은 어, 세 번째 거, 어, 사람들이 죽기 전에 가장 많이 후회하는 다섯 가지 중에 세 번째, 예, 예. 브로니 웨어가 어, 어, 적은 거, 그 원문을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wish I'd had the courage to express my feeling. I wish I had the courage to express my feeling. 내 감정을 표현할 용기를 가져볼 걸 그랬어. 뭐 그건데, 뭐 조금 더 자연스럽, 자연스럽게 번역하면 이거죠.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걸 그랬어. 예. 예, 오늘 할 것은 뭐 그래서 나 자신을 표현하기입니다. 나 자신을 표현하기. 내 감정을 표현하기. 예, 뭐 브로니 웨어는 어, express my feeling이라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거라고 얘기했는데, 뭐 욕구도 들어가겠죠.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감정을 표현하고 욕구를 실현하는 게 이제 에, 되겠죠. 저, 하여튼 나 자신을 표현하기. 예. 그, 뭐, 이것도 제가 이제 보면서 느끼는 건데, 서구 사회는 개성을 존중하고 개인주의가 발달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 곳에서도 결국은 자기 자신을 표현을, 자기 감정을 표현을 못 해가지고 이런 죽을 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후회를 한다 이거죠. 그런 거 보면은 한국 사람은 서구보다 더 눈치 많이 보고 자기 감정을 죽이면서 사는데 얼마나 눈치 많이 보겠어요. 그래서, 어, 제가 상담하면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답답하다거든요. 자기를 표, 자기 감정을 표현하지 못할 때 에, 몸에서 드는 느낌이 바로 답답하답니다. 예. 그래서 답답함을 많이 느끼는 분 전부 다 나 자신을 표현하지 못하고 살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왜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표현하지 못하느냐? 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첫째, 지적받을까봐, 비난받을까봐, 표현해도 안 받아줄까봐. 예. 그 다음에 자신을 드러내고 표현하는 것이 창피하다, 어색하다. 뭐, 그 다음에 자기가 드러내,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에, 불안하다, 두렵다. 이건 이제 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하는데요. 예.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자신을 표현하지 못하고 사는데, 에, 그럼 이걸 왜 가장 많이 후회하느냐? 결국 인생의 행복 중에 가장 중요한 행복 중에 행복의 원천이 뭐냐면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자기 자신을 표현하지 못하면은 불행해집니다. 예. 그래서 어, 나 자신을 표현하는 것과 관련해서 어, 제가 즉석 이에프티를 준비해 왔는데요. 예, 한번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용확언 말하면서, 비록 나는 나를 표현하면 지적받거나 비난받거나 거부당할까봐 두려워서 나를 표현하지 못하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비록 나는 나를 드러내는 것이 너무 창피하고 어색하고 부끄럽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이해하고 믿고 받아들입니다. 비록 나는 드러나는 것이 두렵고 숨어서 묻어가는 것이 안전하다고 느끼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이해하고 믿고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자, 연상어구. 지적할 것 같다. 비웃을 것 같다. 거부당할 것 같다. 어색하다. 부끄럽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나를 드러낼 수가 없다. 나를 표현할 수가 없다. 그래서 늘 묻어서 숨어 다니니 내가 왜 사는지 모르겠다. 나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 같다. 아주 존재감이 없고 답답하고 허무하다. 이렇게 살아서 뭐하냐 하는 생각도 든다. 나는 존재감이 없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 같다. 예. 심호흡 세 번 하시고. 자기를 표현하는 게 이건 정말 중요하거든요. 왜 중요하냐면은 뭐 제가 글을 쓰면서 느낀 건데, 에, 결국 인간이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는 겁니다. 어, 자기를 표현하는 대표적인 직업이 예술이잖아요. 예술가들은 돈이 안 되는데 왜 예술을 할까요?
자기를 표현하는 게 그만큼 행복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배 쫄쫄 굶으면서도 굶어가면서도 어, 그게 좋아서 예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뭐 연극하는 사람들 보면은 뭐 맨날 가난에, 가난 때문에 고생하면서도 연극이 좋아서 연극에 미쳐 살잖아요. 왜냐하면 그 표현하는 게 그만큼 행복감을 주거든요. 그래서 돈이 아무리 많아도 자기를 표현하지 못하고 살면 불행하고 우울해집니다. 그래서 조금씩 더 나를 표현하면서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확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언에 관해서는 저희 책 에, 나는 왜 하는 일마다 잘 되지, 예, 이 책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온갖 꽃이 다 피어야 들판이 아름답듯 모두 나다워야 세상도 아름답다. 온갖 꽃이 다 피어야 들판이 아름답듯 모두 나다워야 세상도 아름답다. 나는 나다움이 좋다. 나는 나다워도 된다. 나는 나다움을 안전하게 편안하게 표현한다. 나는 나다워도 된다. 나는 나다움을 안전하게 편안하게 표현한다. 나는 나다움이 좋다. 모두 나다워야 세상도 아름답다. 자, 요렇게 해서 나 자신을 표현하기. 예, 나 자신을 표현하게 해주는 이에프티를 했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음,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